네, 안녕하십니까. 하수구 유튜브 채널 하수구 맥가이버 아저씨입니다. 지금 현재 김포로 출동했는데요. 횟집에서 긴급하게 막혔다고 해서 연락을 받고 출동했어요. 지금 현재 고압 세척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작업 난이도가 최악이에요. 이런 점은 처음 봤어요. 지금 뭐 둘러싸여 갖고 에어컨 실내기 있고, 그래도 또 제가 누굽니까? 맥가이버 아닙니까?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또 한번 해보자고. 아, 우리 부장님 오늘 뭐 아줌마 만나러 갔어요. 아줌마요. 바빠서 못 와서 저 혼자 왔는데요. 자, 플레이. 자, 고압 들어갔습니다. 으쌰. 어이, 으싸. 아이고, 영상이 좀 시원찮죠? 원래 제가 유튜브 채널은 처음이라서 그래요. 초보자라서요. 예, 서울 고압 세척하면은 맥가이버 아저씨가 있습니다. 서울 수도권 맥가이버 아저씨가 있어요. 연락주세요. 010-5051-048입니다. 서울에는 누구요? 하수구 맥가이버요. 하수구 맥가이버요. 예, 유튜브 채널 검색해보세요. 하수구 맥가이버를 찾아주세요. 자, 그럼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하수구 맥가이버입니다. 하수구 맥가이버. 아이고.